먼지가 아침부터 기분이 좋네. 오. <laughs> 왜 저래? 왜 저러는 거야?
뭐 하시는 거죠?
어떡해. 먼지 막 침 흘려.
어이, 어, 이 새끼 어디 침을 흘리노?
<laughs> 으. 침이 참 맑죠?
가 양말 자식아.
어, 봉지 입 벌렸어. <laughs> 똥꼬 냄새 맡고 <laughs> 입이 벌어졌어. 아니, 이 냄새는. 봉지야, 왜 그랬어? 어, 팔이 흥건해. <laughs> 눈곱 좀 닦고. 코. <laughs> 이게 뭐야?
침이 아니었어?
너 콧물도 흘리는 거야? 이거 봐, 코에서 물이 떨어져. 침이 아니었던 거니? 콧물이었니? <laughs> 침도 같이 떨어져. <laughs> 이게 뭐예요? 이것 봐. 우와.
먼지.
먼지 봉지 휴지 요지 먼지 봉지 휴지 요지 먼지 봉지 휴지 요지 먼지 봉지 휴지 요지.